오늘이 12월 7일입니다. 아마 7일일 거예요. 평소 때랑 뭐 크게 다를 거 없이 매뉴얼 연습하다가 집 뒤에서 빠른 속도에서 브레이크 미스로 그냥 뒤로 그냥 깔아버렸습니다. 지금 막 이 장갑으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약간 좀 틀립니다. 속도가 좀 빠르니까 막 내려가다가 브레이크 미스로 한 번 탁 미스 탁 났는데 그대로 자전거를 뒤로 해고 깔아버렸어요. 쫙 이렇게. 빵댕이가 이렇게 찢어졌어요. 빵댕이 부분이 옷이 이렇게 찢어졌습니다. 옷이 이 정도로 찢어질 정도면 내 빵댕이는 지금
아무도 날 이해 못해.
다이네즈 원피스를 입고 연습을 해야 되나 싶고 그렇습니다. 아, 너무 아파요. 근데 등도 지금 다 막 갈았는데 등에는 약 발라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다치지 말자. 응.
Let's go.
Let's go. 오늘은 엄마랑 같이 온천 여행을 갑니다. 내 자전거 띠리링 가자. 차도 엉망이고 사람도 엉망이고. 오늘 토요일인데 퇴근하고 바로 왔습니다.
들의 삶이란 혼자 말씀 잘하네요.
<laughs> 아유, 웃기다.
돌이킬 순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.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봐요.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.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.
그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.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.
함께 해요.
눈이 아주 온다.
구례에 있는 맛있는 식당에 왔습니다.
굉장히 피부다. 여름에 좋지.
이면 이게 쉽지가 않아. 이 정도면 됐겠지?
아니. 자, 타봐라. 사이즈가 많이 작다. 천천히 브레이크 살 잡으면서 멈춰. 멈춰가지고 계속 유지해 봐봐. 보여줄게. 봐봐. 이렇게.
그래서 이제 한 10초 정도는 밸런스 잡고 슬슬슬 브레이크 살살 컨트롤 해가면서.
이래 해야 어디를 가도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고. 아이가 모르간.
모르간.
가자.
됐다.
아, 수평 맞나?
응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바람은 세다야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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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저렇게 단차를 내리고 올라갈 때 안장에 앉아 있지 말고 다리로 이렇게 충격을 받아 이렇게.
그냥 올라가지.
한번 저기서 해보자. 올라갈 때는 체중을 살 뒤로.
뭐?
뒤쪽으로 하면 핸들이 이 앞에 앞바퀴가 가벼우시잖아. 그러면 쉽게 올라가진다고. 저 조금 더 높네. 저기서 이렇게 바퀴를 쑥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뒤로 이렇게 차 이렇게 살짝 이렇게 탁. <laughs> 좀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다.
공금
여기 너구리 많다. 복돌이도 너구리 물었다 이가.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재밌다. 그래도 인도턱 올라가는 법. <laughs> 아, 간지 없게 자전거를 들고 인도턱을 올라가고 있어.
어려워.
뚜껑 조심! 뚜껑 조심. 야, MTB 코스다. 나를 따라오라. <laughs> 야. 오, 잘 내려오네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페달, 페달, 페달링. 자, 쭉쭉쭉쭉 가자. 저 앞에 큰 소나무 보이나? 큰 소나무를 왼쪽 길로, 왼쪽 언덕으로 쑥 올라갔다 쑥 내려가 보자. 그 직진 아니 좀 더 오른쪽, 직진, 직진. 저기, 저기, 저기 한번 넘어보자. 저기, 저기, 저기. 바로 앞에. 그 언덕. 페달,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 갔다가 더 여기를 못 올라간다고. 내가 보여주지. 뭐지? 여기 살 내려와봐라. 오케이. <laughs> 잘했어. 안 무섭지?
저 정도는.
저기 저 울타리 빠져 있는 데 있다 얘가. 글로 이제 내려가자.
할걸? 하겠지?
이 껌이지, 이 정도는. 그냥 껌이지.
찍어줄게, 해봐라.
저기도 가면 있다.
바다에 동그랗게 수가 있겠다. 안 되겠다, 가자.
별이 어려운 건 아니다. 할 수 있다. 보여줄까? 아니, 진짜. 야, 이거. 아, 또 이게 하나의 자존심에. 다음에 하자. <laughs> 다음에 하자.
에이.
이 자전거는 저런 데 내려가라고 만든 자전거가 아니란 말이야.
처음 때는 쉽다더니.
아, 쉽진 않은 것 같아. 그냥 껌이지. 그냥. 직진, 직진. 아니, 오른 왼쪽, 왼쪽. 아, 니 때문에 추진력을 다 잃었다. 하지만 나는 올라갈 수 있지. 아주 편안하게. 왜냐면 나는 MTB니까. 야, 힘 하나도 안 듦. 그것도 12단이, 아, 그건 10단인가? 11단인가?
모르겠다. 다 안 내려봤다.
삼천포에 이런 곳이 있다니. 바다에 왔으니까 바닷가는 한번 들어가 봐야지.
스탠딩이 잘 되면은 이런 데서도 여유롭게 안 흔들리게 그대로 내리꽂아 브레이크 안 잡고 그냥 내려가야 된다. 샥이 충격을 받아주거든. 동생의 긴급 콜. 뭔데 뱀이가?
이 소리가 좀 가깝다 이가. 뭘까? 안에 고라니가 있을까?
뭐 어떤
고라니는 아닌 것 같고.
뭐 무슨 소리?
왜 했잖아.
염소야, 염소.
염소?
저기 염소 있다 이가.
아, 그래?
이 뭔? 저기. 자, 자, 봐봐요, 밥. 저 염소 그 바로 있는데 요 안에 뭐가 있다고. 에이, 고라니 아이가 샀는다. 참. 어이가 없다. 아, 별거 아니네.
금방 장수 같네. 근데 기돌이가 너무 작은 거 아니가?
작다.
<laughs>
먼저 들어가라. 아, 루돌프네. 이제 밥 먹고 나왔는데 너무 추워요. 아, 진짜 춥습니다. 이게 얼어 죽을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자전거 타고 사천에는 못 가고 버스 타고 버스 터미널에 자전거 실어가지고 사천으로 갈 예정입니다. 아이고, <laughs> 조졌다, 조지났다. 이거 너무 춥다.